전진!
가렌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막판이네요. 배치고사 막판. 배치 막판을 해봅시다. 상대 top은 레넥톤, 그리고 눈은 공폴주, 마법 신발, 비스킷 배달, 무적 통찰력, 철거의 뼈방패, 룬은 공격력, 공격력, 방어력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게 우리가 셀까? 우리 약할 것 같은데. 안 싸울 거면 빠져야 돼.
데마시아를 위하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어우, 깜짝아. 부시에서 튀어나오네. 나 때릴 거니?
우리가 돌굴의 선봉대다.
그래. 아야. 어우. 뼈방패 빼고 스턴 넣기. 똑똑하네. 똑똑한 친구일세.
내가 선두에 서겠다.
졸라 세구나. 아, 왜 그래? 아씨. 때리링.
그,
W를 먼저 배울게요. 씨에스 하나 먹을 때 저 친구가 스턴을 걸 수 있으니까. 아이고, 버려진다. 오케이.
캬!
먹어주고.
눈도 깜짝 안 한다.
아이고, 아쉬워라.
그,
퍼스트 블러드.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어어. 더블유 이씨. 발끈?
진영을 무너뜨려라!
발끈해버리기? 근데 나쁘지 않지 않나? 이제 싸울, 싸우기 좀 나름 쏘쏘한 것 같은데? 아씨, 차는 거 봐. 개사기. 에헤이, 너무 빨리 쓰지 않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질 수 있어? 전멸이라도. 음. 아트록스 이제 내려가고.
저주받을 악당놈들!
졸래 아프네. 아, 피 차는 거 봐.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 아, 바본가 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씨. 아니, 왜 죽은 거야 도대체?
눈도 깜짝 안 한다!
체력 없는 상태로 갔나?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체력 없는 상태로 점프 뛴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가능성이 제일 큰데. 점프 피 없는 상태로 점프를 뛰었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음, 이거는 전멸을 유치하로 바꿀게요. 대포, 대포는 먹겠다. 다행이다. 어어, 왜 그래, 왜 그래. 저 근거리 왜 저래. 저 미친 거 아니야? 근거리 가만히 있어. 그치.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이 친구 티아맥 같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죽고 싶은가? 어, 악당 떴어. 조심해. 지금 악당 반짝 떴어 지금. 점화도 돌아와. 하지만 나 이거 다 먹고. 나 악당 떴는데 친구야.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봐준다. 궁을 되게 늦게 쓰네. 너무 보면서 쓰려고 하는 거 아니니? 바로 써야지. 궁 되게 보면서 쓰려고 하네. 건방지게. 아까 텔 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눈도 깜짝 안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두 칸은 까겠는데요? 두 칸은 충분할 듯?
예! 진영을 무너뜨려라!
더블유.
처치했습니다.
응, 잘 있어? 오, 쉣! 점멸 써야겠는데, 그냥? 허허. 타워 한 칸 안 잃으려다가 점멸을 빼버렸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이건 좀 손해인데? 내 타워 한 칸 안 잃으려고.
왕폐하의 이름으로
동선 꼬여서 한 칸에다가 대포도 날렸네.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이거 좀 스킬 좀 맞춰봐, 친구야. 이 친구는 올 때마다 죽냐?
학살 중.
한 칸 더. 육 초? 두 칸 까겠다 또. 이제 살아났고. 씨에스나 먹어 아트록스야. 음, 텔포로 바꿀게요.
돌격! 눈도 깜짝 안 한다.
텔포 쓸만한 곳이 딱 애매하네. 야, 살 수 있겠니? 아, 라가님, 아유 고맙. 아, 아이고. 저 뭐야. 아이고 라가님, 아유 호스팅 감사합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고맙습니다. 남인분들 어서오세요. 나나 롤방송을 주로 하는 매도연 들어옵니다. 호스팅 감사합니다.
버티어라!
적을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대로 그냥 약간 프리징 느낌으로 해야겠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점멸도 어차피 없으니까. 아유 까비. 아쉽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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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없애야지.
전진!
밀어줄게.
진영을 무너뜨려라!
기다려. 어 뭐야, 또 죽어 설마? 아씨, 설마 또 죽나 했네. 아 강신. 까비. 미친 거 아닌가? 건방지게 강신 써가지고 피 채웠으면 도망갈 것이지.
확고한 의지로
미쳤나 이게. 씨, 너 일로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빤스런을 안 칠망정 지금 지가 나가 자빠졌네. 바로 참교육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다, 이거 밀고 그냥 bottom 텔 타고 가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라인까지 밀고 bottom에 텔 타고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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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밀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길막 에바야? 어우 쉣. 위험할 뻔. 어휴, 서포까지 왔다. 도망가자. 아씨, 큰일 날 뻔했네. 삼백이십 골 넣었다가 피똥 쌀 뻔했네.
너 자신을 믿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오케이, 빵. 깔끔. 뭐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용까지 가자. 나 어서오세요. 하이요. 돼지용.
눈도 깜짝 안 한다.
템 사와야 돼. 나이스. 엥? 오, 죽을 뻔했다. 와, 저걸 살, 저걸 사네.
우리의 용기는
근데 저건, 어, 넌 또 왜 그러고? 친구들.
전장의 지배자.
Nice. Red deal nice.
승리가 눈앞에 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이거는 내가 좀 이상하게 했다. 나 자꾸 왜 이렇게 걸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상하게 너무 걸리는데? 빨리 와! 왜 안 날라와! 어이씨, 놀래라. 어이, 뭐, 아이, 난 또 왜 걸리고. W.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영상
띠리링. 전멸이 많이 남았으면 회복으로 바꿔줘야지. 다음에 아이템은 스테락 갈까? 제일 무난한 아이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격력도 많이 올려주고 제일 나은 것 같아. 공격력이랑 체력이랑 두 가지를 같이 올려주는 스테락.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애쉬만 보면은 왜 이렇게 빙하 시너지 생각나지? <laughs> 빙하 시너지에 그 정찰 때 맞춰줘야 되는데 그 생각 들어하고.
과감하게, 정의롭게.
나만 그런가?
눈도 깜짝 안 한다.
음, 음. 어? 이거 여기까지 오신다고요? 나이스. 죽으세요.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궁극기. 아이고 까비. 잘 던졌는데. 왜 내가 걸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우, 상남자. 그냥 궁을 던져버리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전령 좋죠. 그러니까 오, 오버워치 유행할 때 자이라를 자리아라고 하고 루시안을 루시우라고 하고 막 그런 거랑 비슷한 거겠죠? 근데 이거는 똑같은 챔피언인데 자꾸 시너지가 떠올라. 챔피언 똑같을 뿐인데. 천백 원? 오케이. 테라 공격력 오십팔. 요즘에 아트록스가 사기죠. 롤토체스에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법사 시너지를 <laughs> 켜놓고 에, 총검 껴주고 그러주면은 아트록스 굉장히 좋다고요. 졸라쌤. 요즘에는 이제 볼리베어에다가 싸움꾼 빙하 시너지 해주는 그게 좀 유행이던데. 그렇게 해주면은 웬만한 애들 다 썰어 먹던데. 안녕. 까꿍. 까꿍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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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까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적을 처치해버렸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다른 애들이 알아서 놀고 있겠지 저기서? 난 나대로 놀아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롤보다 롤토를 먼저 하면 롤템트리, 아, 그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이, 헷갈리긴 할 거야. 근데 롤, 롤보다 롤토체스를 먼저 하는 사람이 있을까? 막 신규 유저 중에서 이제 갑자기 이제 신규 유저 중에서 롤토, 친구들이 롤토체스 하자고 해가지고 롤은 싫은데 롤토체스 하자 해가지고 하는 거지. 그런 친구들이 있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억제기까지 밀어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도 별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건방진 녀석! 저거 잡아주지. 공 씹힌 것 같은데? 우후! 우후! 아! 이걸 밟네. 아, 자꾸 케이틀린 딱 총 쏘는데 너 거슬려? 조심해. 그거 되게 거슬린다고, 친구야. <laughs> 맞아, 딜가렌 한다면서 모렐로 가는 사람은 없겠지? 아니, 그래도 칠흑 양날도끼도 체력템이니까 뭐 망자의 갑옷, 칠흑 양날도끼, 스테락 다 체력 아이템이다 보니까 체력 많이 올라요. 어, 실버 삼에 안착했네요. 음, 육 승 이 패. 음, 생각보다 근데 이게 올라가, 올리긴 좀 힘들겠다. 한 백 판 안에 다이아는 못 찍겠는데? 백 판 안에 다이아 찍기는 좀 그런 것 같긴 하다. 우선 배치고사는 마무리. 삼성가붕이. 삼성가붕이었다. 좋았다.